어릴 적 우리 집 마당에 감나무가 있었습니다. 해마다 가을이면 잘 익은 홍시를 따먹을 수 있었죠. 그런데 언제부턴가 나무가 시원찮았습니다. 벌레도 잡아주고 거름도 주고 영양제도 갖다 꽂았습니다만 별 효과가 없습니다. 마침내 어느 날 나무가 쓰러졌습니다. 뿌리가 이미 다 썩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나무가 가지를 견뎌내지 못하고 쓰러졌던 겁니다. 나무 한 그루쯤이야 쓰러져도 그만이지만 그것이 노력시의 인생이라면 어떡할까요? 이대로 계속 버티다가는 사랑도 돈도 건강도 모두 모두 한계에 부딪혀 인생 전체가 쓰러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. 노력씨, 당신의 삶을 지탱하고 있는 당신의 뿌리는 안녕하십니까?